지난주에 살인하지 말라의 그 어떤 그 역설적 의미, 생명을 어떻게 볼 것인가. 아마 대개 우리는 이제 물리적인 그 호흡으로만 알고 있잖아요. 죽고 사는 문제가. 근데 성경적 관점으로 본다면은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성경에서 생명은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관계. 그러니까 이 관계가 떨어진 게 사망이잖아요. 하마르티아라는 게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거거든요. 이 관계를 깨뜨린 행동이나 언어나 이런 것들이 다 살인죄라는 거예요. 이제 이런 설교를 들으면 여러분 함부로 말 못하죠. 우리의 격이 높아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잘못하면 살인죄 지으니까. 교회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깨뜨리고. 그러니까 말 한마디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하되 그 좋은 말이 정말 교회의 덕이 되느냐, 교회의 유익이 되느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느냐, 교회를 더 가까워지게 하느냐. 이제 우리는 조심해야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모든 능력은 우리 안에 누굴 통해서 산다 했어요? 성령을 통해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성령은, 성령은 죄하고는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그 관계를 깨뜨리는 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우리가 막 관계를 깨뜨리는 물리적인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도, 우리의 마음가짐도 우리가 그 관계를 깨뜨리는 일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지난주에 제육 계명 하이델베르그 백칠 번에 관계된 내용이에요. 이제 오늘은 뭐냐면은 칠 계명에 백팔 번 이제 문제에서 제칠 계명에 간음하지 말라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는 것도 단순하게 우리는 남녀 어떤 육체적 이성적인 그런 간음만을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특별계시예요, 일반 계시요? 특별계시예요. 이걸 단순하게 야 여러분 간음하면 안 됩니다. 간음하면 벌이에요. 이렇게만 외치고 있다면 미안한 얘기지만 그 사람 성경 모르는 거예요. 특별계시라는 거예요. 일반 계시도 포함하고 있지만 특별 영적인 관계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간음하지 말라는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본문에 창세기 이 장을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공부했잖아요. 간음하지 말라는 얘기도, 자, 간음하지 말라는 역설은 뭐예요? 누군가 뭘 했다는 거예요. 간음했다는 얘기지만 더 역설은 뭐예요? 누군가 뭘 했다는 거예요? 결혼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간음하지 말라는 역설은 결혼하지 않는 사람은 간음죄가 적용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누군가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우리는 창세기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얼마나 쉽습니까? 우리는 원래 누구하고 결혼한 거예요? 예수와 결혼했잖아요. 특별 계시라니까. 예수와 결혼했잖아요. 예수와. 우리 창세기 육 장 수없이 설교했잖아요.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이 누구의 딸과? 세상 딸과 결혼했다. 간음이라 했잖아요. 세상 딸과 간음한 것은 그게 네피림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출생한 게 에녹이야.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동집에서 애를 낳은 게 에녹이잖아요. 에녹성이잖아요. 이것을 단순하게 물리적 결혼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 간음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왜 그 전절에 얘기하고 있잖아요. 창세기에 육 장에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 딸과 결혼했다. 그래서 이제 네피림은 용감한 거, 더 좋은 거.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영이 영원히 함께하지 아니함으로 뭐가 되었다? 육신이 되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대로 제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간음하지 말라는 얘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이성 간에 이렇게만 해석하면 성경 모르는 사람이라니까요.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결혼이 전제된 거예요. 물론 일반 은총적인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남자와 여자 결혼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걸 간음이라 하지만 성경은 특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내용도 일반 내용도 포함되어 있지만 더 깊은 내용, 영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제가 창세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담은 오실 자의 뭐라 했어요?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결혼했다는 것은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이라면 아담이 예수라면 우리는 누구하고 결혼했다는 거예요? 예수하고 결혼했다는 거예요. 예수하고. 이 비밀이 크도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을 이룰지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다 아는 내용인데 오 장 이십이 절 창세기 말을 그대로 인용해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까지. 그러므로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아멘. 이처럼 혼인의 관계라는 거예요.
혼인의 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쉽게만 결혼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조작적 정의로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신비적 연합이다. 또는 예수가 내 안에 뚫고 들어왔다 이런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수가 내 안에 내 존재에 뚫고 들어왔다. 근데 예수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로? 성령으로. 그래서 내 안에 모든 은혜의 창시자 근원자는 누구다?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성령이 그런 의미에서 실제적이다 그래요. 성령이 그런 의미에서 주도적이다. 성령이 그런 의미에서 원동력이다. 아니, 자동차가 원동력이 있어야 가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원동력이 없으니까 누구 힘으로 해야 돼? 그게 바벨론이라는 거예요. 그게 니므롯이야. 그게 앗수르야. 내 힘으로 해야 돼. 이거 가짜거든. 진짜가 아니야. 내 힘으로 해야 되니까 가짜니까 진짜인 척 해야 되니까 막 우기는 거예요. 우기고 막 강조해. 이거야 이거야. 그래가지고 자기 편 만들려고 그래. 가짜야. 가짜 왕. 니므롯적인 정신이라는 거예요. 바빌론적인 정신이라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그런 우리의 육신의 삶에서 예수의 생명이 삼킨 바 됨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내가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가 사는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처럼 예수와 신비적 연합, 예수와 결혼, 그래서 창세기에 뭐랍니까? 그래서 성경을 통견적이라고 그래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일관적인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성경 모르는 사람이에요. 맥을 같이 해요. 그리고 말씀은 오늘로 해석하면 어제 나오냐 틀릴까 똑같을까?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시록 마지막이 무슨 잔치로 끝나요? 혼인잔치로 끝나는 거예요. 칠 대 이적 중에 첫 대 이적이 뭐예요? 혼인잔치예요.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혼인잔치. 그리고 계시록 마지막이 혼인잔치야. 그러면 저는 이제 목숨 걸 거예요. 이 말로. 예수의 생명의 씨로 생육번성 땅의 충만, 성령의 권능으로 백 배, 육십 배 주인공이 되자. 이제 이 설교가 이제 자주 나올 거예요. 여러분도 이 주인공이 되자는 거예요. 어. 예수와 우리는 신비적 연합, 결혼했으면 애를 낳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창세기에 뼈로 깊이 잠들겠다는 죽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얘기는 구속사 얘기를 하고 예수와 우리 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깊이 잠들게 해서 갈비뼈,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교회가 출생한 거예요. 그걸 그대로 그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에베소에 그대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건 교회와 누구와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 신비적 연합을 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행복하죠, 여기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전도지하고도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게 에덴 동산의 축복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걸 또 다른 의미로 이제 아버지와 아들 관계라고 그러는데, 여기 우리는 에덴이라는 것은 기쁨이라 얘기했어요. 안식, 기쁨, 하나님의 통치, 생명, 구원, 부활 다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마귀는 뭘 타고 다닌다 했어요? 틈을 타고 다닌다. 마귀가 하나님과 우리의 틈을 벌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단절된 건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까 생명은 뭐의 관계다? 관계라는 거예요. 모르면 이제 또 어렵다 그런 거예요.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사단이 죄가 뚫고 들어와가지고 하나님과 관계 우리에게 멀어지게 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무슨 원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통치와 다스림, 바실레시아. 이 개념을 알아야 여러분이 천국과 지옥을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천국이 장소적으로 완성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천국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설명해야지. 그래야 전도를 하지. 지금 천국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요. 원어적 그대로 설명돼 있어. 바실레시아, 통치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야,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니까 너 지금 내가 용서해 주는 거야. 너 나 미워하지, 난 너를 사랑할 수 있어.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전도하죠. 천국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전도합니까? 지옥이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전도하냐고요. 그래서 여러분 설교 들으라는 거예요. 막상 죽을 때 후회하지 말고. 하나님과 신비적 연합을 이룬 거예요. 이루도록 이제 실제적인 역할을 누가 한다 했어요? 성령이 한다. 그래서 성령이 중요해요. 삼위일체가 참 그런 거 보면 너무너무 합당하게 설명이 된 거예요. 성령이 우리를 연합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가, 그 예수가 내 안에 증언되도록 모든 은혜의 조성자, 은혜의 창시자 누구라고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근데 이 성령은 무엇과 동격이라 했어요? 말씀과 동격이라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으로 해석하면 좀 어폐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을 실천신학으로 내가 쉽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성령은 여전히 무엇과 함께 역사한다? 말씀과 함께. 왜 내 안에 능력이 안 나타나는가? 미안하지만 말씀을 모르니까. 성령이 초월적으로 내가 말씀의 지식이 전혀 없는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은 말씀과 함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가르쳐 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비적 연합을 이루어가지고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돋는 배필, 배필을 만들어 언어적 해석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히브리어는 에제르예요. 돋는 배필이. 근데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그 돋는 배필을 우리가 예수와 결혼해가지고 예수라고 표현된 게 아니라 Jesus라고 한 게 아니라 해석이 파라클레토스로 해석됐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실제적으로 내 옆에서 도와준 자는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그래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우리 곁에서 위로자, 상담자, 돕는 자예요. 그러면 이제 간음은 뭐냐? 이런 예수와 연합에서 성령이 내 안에, 그래서 이제 성령 해방죄가 등장하는 거예요. 영의 구원 못 받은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 성령의 도움을 받는 자는 열매를 보면 아는 거예요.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오래 참, 온유, 절제. 이런 열매를 맺고 있느냐? 아니면 지금도 꽁 해가지고 못 풀고 용서 못하고 지금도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살인이 있고 악독이 있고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있느냐? 이제 또 확인해 보면 알아요. 그리고 아직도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져 있는 사람들, 미안하지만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구원이 뭔지 신앙생활 일어날 때까지 해와도 하나도 그 자신에게 신앙적인 구체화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윤리도덕적으로 기분 나쁘다니까 다 외면하는 거죠. 미안하지만 심각합니다. 우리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 외에는 다 오십, 육십 넘었잖아요. 인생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수 우리 바로 믿고 바로 천국 갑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 결혼에서 이러한 신비적 연합에서 나는 너무 감사해요. 성경을 이렇게 창세기 챕터를 해온 게 너무 감사해요. 왜 다 끼어져요? 딱 나오잖아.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딸들과 결혼했다. 영적 간음이야 이게. 그 딸들과 결혼하는 결과물들은 자기 성이야. 내가 옳아야 돼. 내가 더 높아야 돼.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돼.
내가 왕이 돼야 되니까 하는 일이 뭐예요? 남하고 싸워야 돼요. 거기에 남을 지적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여러분 광야에 네 가지 중요해요. 지난주, 이번 주도 다시 한번 반복하겠지만 수요 설교예요. 광야에서 네 가지 꼭 기억해야 돼요. 첫째가 뭐냐면은, 첫째가 우상숭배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나와 있어요. 두 번째가 간음이에요. 세 번째가 시험이에요. 네 번째가 참, 네 번째가 들어있는 게 중요해요. 뭐예요? 네 번째가 뭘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했던 게 뭐예요? 원망 불평이에요. 이 네 번, 네 가지. 근데 여기 여러분 절대 윤리도덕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상 숭배는 뭐예요? 하나님보다도 다른 게 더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에게 더 가치 부여하고 자녀에게 가치 부여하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자녀 별로 안 됩니다. 하나님 우선하세요.
아멘, 아멘.
어쨌든 하나님 제일주의 삶을 살지 않은 것은 우상 숭배예요. 다 이 하나님과 관계된 내용이에요. 이제 두 번째 이 광야에서 조심할 게 간음이에요. 간음은 제가 방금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신비적 연합을 이뤘다는 거예요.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된 걸 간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상 숭배와 간음은 붙어 있어요. 성경을 보면 붙어 있어요. 단어적으로. 세 번째는 뭐냐면은 시험이에요. 시험. 우리는 이 시대를 광야 시대, 교회 시대라고 그래요. 이미 아직 제가 수백 번 설명했잖아요. 하나님이 구원을 구체화시켰고 묵시론적 관점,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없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우리 안에 구체화되기 명예롭고 복 있는 교회로 이, 이 교회 시대를 줬는데, 여기서, 여기서 조심할 게 네 가지라는 거예요. 첫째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상숭배, 두 번째는 간음, 세 번째는 시험이에요. 시험. 시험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주판 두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믿음대로 하라는 거예요. 쉽게 말, 쉽게 해석해 주면 그게 시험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예수님이 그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세 번 그 시험을 받죠. 그건 내가 오늘 시간이 너무 가가지고 이번 주 수요일 날 제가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원망 불평이에요. 이걸 광야에서 조심하라 그래요. 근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죄와 사망이 들어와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멀어진 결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할 때 이 말하기가 제일 좀 조심스러워요. 여러분 가족을 이렇게 잘 보세요. 근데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진실로 그 에덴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죄와 사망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천국과 지옥을 꼭 설명할 때 무슨 개념이라고 그랬어요? 통치와 다스림의 개념. 이걸 못하면 여러분이 천국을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옥은 뭐가 다스린 거예요? 죄가 왕노릇하는 거예요. 죄가 나를 다스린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물들이 보기에는 행복해 보이지만 속에는 뭐예요? 내 말이 옳은데. 여러분 자녀들 아무리 좋은 말 해봐요. 겉으로는 천국과 지옥이 구별 안 돼요. 그러나 속에는 내 말이 옳은데. 그래서 부모 말 들은 척 하지만 속은 꽁에 있는 거예요. 다 죄의 결과예요. 다 바벨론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즉시 얘기해주면 시험 들겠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신을 받은 자들이에요. 목회자들은 하나님의 신이 내린 자들이잖아요. 다 보여요, 사실 보면은. 여러분도 다 알 수 있어요. 분명히 그걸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 죄가 다스리게 되면은 쓸데없는 거에 가치를 부여하는 우상숭배, 다른 것이 더 좋아 보이는 영적 간음, 그리고 하나님을 자꾸 계산적으로 협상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당신 이래야 내가 이렇게 해줄게요. 그건 믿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는 여러분 절대 이유와 조건을 따지면 안 돼요. 그의 시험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여 믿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제 역사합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실수 많이 해요. 불평, 원망입니다. 어쨌든 오늘 제칠 계명에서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결혼을 전제하고 있고, 그 결혼은 예수와 결혼을 전제하고 있고, 이것은 우리가 이미 창세기 육 장에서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의미를 잘 아셔서 하나님과 여러분과 결혼한 자로서 더욱더 사랑하고 깊이 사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오래 참음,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를 무럭무럭 맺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